혹시 앞니가 깨진다면 뭐부터 해야 할까요? 다들 어떻게 생각하세요? 식사 중이나 운동하다가 혹은 작은 사고로 앞니가 깨졌을 때 대부분 저한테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 선생님, 저 이거 라미네이트 하면 될까요? 그런데요, 제가 그런 질문을 받을 때마다 해드리는 대답은 이겁니다. 상태에 따라 다르다라는 건데요. 모든 깨진 치아가 라미네이트 대상은 아니거든요. 오늘은 앞니가 깨졌을 때 정말 필요한 게 뭔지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앞서 치료 방법은 개인의 상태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반드시 치과 의사와 상담을 통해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앞니는 참 특별한 위치인데요. 하필이면 가장 잘 보이는 곳이라 이게 만약에 깨지면 더 당황스럽게 됩니다. 면접을 앞두고 계신 분들, 결혼식 촬영을 예정하고 계신 분들, 아니면 그냥 일상적으로 사람 만나는 것만으로도 신경이 쓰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앞니입니다. 그래서 앞니가 다쳤을 때 급하게 빨리 고쳐야 해 라는 생각이 드는 게 당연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보이는 것만 급하게 고친다 했을 때에는 예상치 못한 결과가 생길 수 있는데요. 겉모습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치아 내부의 상태, 남아있는 치질의 양, 신경의 노출 여부까지 꼼꼼히 봐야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 볼게요. 앞니 손상 정도에 따라 치료법이 완전히 달라지게 됩니다. 첫 번째는 레진 치료입니다. 이 경우는 치아가 깨진 부분이 미세하게 끝쪽에만 깨졌다거나 치아의 작은 모서리 일부가 손상된 경우에 주로 사용되는 방법입니다. 레진은 치아색과 비슷한 복합 수지 재료를 사용해서요, 손상된 부위에 직접 레진을 붙이고 형태를 다듬어서 복원하는 치료 방법입니다. 치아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색감을 선택할 수 있어서 외관상으로도 큰 이질감이 없습니다. 절차가 비교적 간단한 편이라서요, 진단 후에 바로 치료가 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즉, 병원 방문 후 진단과 동시에 시술이 가능하다는 점이죠. 레진 치료의 장점은요, 무엇보다 치아를 거의 깎지 않아도 된다는 건데요. 건강한 부위를 최대한 보존하면서 손상 부위만 복원하기 때문에 치질 손실이 최소화됩니다. 비용도 다른 치료 옵션보다 비교적 적게 드는 경우가 많아서요, 가벼운 손상 시 고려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특히 일상생활 중 음식 섭취나 말할 때 불편함이 없을 정도의 미세한 치아 파절이라면 레진으로 손상된 부위를 치아 형태에 맞게 복원할 수 있습니다. 즉, 기능과 심미를 고려한 가장 기본적이고 보존적인 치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라미네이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그 라미네이트 맞습니다. 라미네이트는 치아의 앞면을 아주 얇게 다듬은 다음에요, 세라믹 재질의 얇은 판을 치아 형태에 맞춰서 제작하고 이거를 치아에 부착하는 방식의 치료법입니다. 이 세라믹은 자연 치아의 색상과 질감을 참고해서 제작되기 때문에 앞니의 색상 변화나 표면 손상, 형태적인 불균형 개선을 위해 활용됩니다. 그럼 이게 언제 필요할까요? 치아 표면의 손상이 넓거나 치아 색상 변화가 눈에 띄게 심한 경우, 혹은 전체적인 치아 모양과 배열을 함께 정리하고 싶을 때 적합하겠죠. 단순히 깨진 부분만 보완하는 것이 아니라 전체 앞니의 모양과 색 조화를 고려할 때 선택될 수 있는 치료 방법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요, 라미네이트가 모든 경우에 적용될 수 있는 만능 해결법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방법은 치아 표면을 일정 부분 삭제해야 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치아 구조물이 충분히 남아있는 경우 가능하고요. 라미네이트가 가능한지 여부는 치과 의사와 상담을 통해서 결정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 방법은요, 크라운 치료입니다. 앞서 설명한 두 가지 방법으로는 치아 복원이 어려울 정도로 손상이 심한 경우, 즉 깨진 부위가 광범위하거나 신경이 노출된 경우에는 크라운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크라운 치료는 말 그대로 치아 전체를 감싸는 형태로 복원하는 방식의 보철 치료 방법입니다. 손상된 치아를 둘러싸면서 보호하는 방식의 치료법이고요. 구조적 안정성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크라운 치료는 보통 신경치료와 병행되면서 진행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신경치료 없이 크라운 치료가 진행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신경이 손상돼서 신경치료를 받는 경우에는요, 치아의 취성이 증가한다고 얘기하거든요. 치아가 유리처럼 단단해지면서 충격에 깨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이런 경우에는 치아가 추가적인 파절을 일으키지 않도록 치아를 둘러싸면서 보호해주는 치료가 필요한데, 이런 경우에 이제 크라운을 하게 되는 거죠. 즉 치아의 형태적 안정성을 중점으로 치아를 회복하는 치료가 이제 크라운 치료라고 할 수 있겠죠. 레진 치료는 치아 파절 범위가 미세한 경우에 사용하면 좋겠고요. 라미네이트는 중간 정도의 치아 파절 손상에 사용하면 좋겠고요. 크라운 치료는 치아 구조물이 좀 많이 손상됐을 때 사용하기에 적합한 치료 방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각각 그 적용 범위가 다른데요. 치아 상태와 기능, 그리고 장기적인 유지 가능성을 함께 고려해야만 올바른 치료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에 우리가 치료 방법을 잘못 선택하면 어떻게 될까요? 겉모양만 보고 판단했을 때 생기는 문제들을 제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과도한 치아 삭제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최대한 하얗게 예쁘게 만들어주세요 하는 이런 요청 정말 많이 제가 받는데요. 하지만 치아를 지나치게 많이 삭제하게 되면요, 치아를 깎는다는 얘기죠. 신경이 자극을 받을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신경이 노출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시린 증상이 나타나거나 시간이 지나면 신경에 부담이 되면서 통증이 나타날 수도 있거든요. 즉 단기적으로는 예뻐 보여도 장기적으로는 불편감이나 추가 치료가 필요해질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잇몸 문제인데요. 라미네이트나 크라운을 만들 때 그 잇몸 경계 부위를 명확하게 처리하지 않으면 잇몸에 염증이 생기거나 잇몸이 퇴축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잇몸이 내려가면 보기에도 좋지 않을 뿐만 아니라 치아 뿌리가 드러나면서 시린 현상이나 혹은 잇몸의 염증 등이 더 증가할 수 있는 문제가 있죠. 결국 잇몸 관리가 어려워지고 재치료가 필요해질 수도 있게 됩니다. 세 번째는 비대칭과 어색함입니다. 무조건 하얗게 이렇게 생각하시면 내 원래 치아 색상 톤과 맞지 않아서 인위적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옆 치아나 아래 치아의 색상과 모양, 형태, 길이와의 조화를 고려하지 않으면 결과적으로 좀 티가 날 수 있죠. 자연스럽지 않은 결과는 오히려 심미적인 만족도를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치아는 단순한 외형뿐만 아니라 기능과 건강이 함께 고려되어야 하는 구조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겉모습보다는 치아 본연의 구조와 기능, 그리고 건강을 보호하는 것이 우선이고요. 그 위에서 심미적인 개선이 이루어져야만 진짜 제대로 된 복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어떻게 선택해야 될까요? 라미네이트를 예로 들어볼게요. 라미네이트는 치아의 상태와 어, 디자인적인 형태 두 가지를 모두 고려해야 합니다. 먼저 치아의 상태적인 측면인데요. 남아있는 치아의 두께가 충분한지, 교합적인 안정성은 어떤지, 치아 배열은 괜찮은지 등을 확인해야 됩니다. 디자인이라고 하면 형태나 색상, 조화 이런 것들을 다 같이 의미하는 얘기인데요. 무조건 하얗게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사실 자연스러운 건 내 원래 가지고 있는 치아 색보다 몇 단계 조금 더 밝은 색 정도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내 주변 치아보다 지나치게 밝으면 오히려 어색할 수 있고요. 잇몸 라인이나 치아 길이, 좌우 대칭까지 고려해야만 자연스러운 라미네이트가 만들어지고 우리가 웃었을 때 더욱 자연스러운 미소가 가능해지게 됩니다. 자, 오늘 핵심만 다시 정리해 보겠습니다. 같은 앞니 깨짐이라도 해결 방법은 전혀 다릅니다. 미세하게 깨진 경우는 레진으로 복원할 수 있고요. 표면 손상이 넓다면 라미네이트를 고려해 볼 수도 있겠죠. 신경이 노출됐거나 치아가 깨진 범위가 컸을 때는 크라운 치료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라미네이트가 필요한 경우도 있지만 라미네이트를 하지 않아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치료보다 먼저 필요한 건 정확한 상태 판단과 그에 따른 진단입니다. 엑스레이 촬영과 치아 상태를 확인하고요. 교합 분석까지 꼼꼼하게 본 다음에 어떤 치료 방법이 좋을지를 결정해야 됩니다. 보이는 부분만 서둘러 치료하기보다는 충분히 상담을 통해 치아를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앞니가 깨져서 걱정되시나요? 일단 당황하지 마시고요. 가까운 치과에 방문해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치아 상태를 정확히 확인한 다음에 나에게 맞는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건강한 치아 되세요. 감사합니다.